네, EVE Online입니다. 자, 이어서 해보기로 한 그 미션을 해봅시다. 콤플렉스 마지막 구역에 위치한 광신도 전초기지를 파괴하십시오. 함급 요구사항이 있는데 벤처도 들어갈 수 있어요. 벤처나 디스트로이어인데 파괴하는 거니까 이왕이면 벤처보다는 디스트로이어, 코울서. 이거 임플란트네? 임플란트. 근데 임플란트는 내가 해본 적이 없어요. 어디다 하는지 모르는데. 임플란트를 어디다 하지? 캐릭터 가봅시다. 캐릭터 임플란트? 여기다 하는 건가 봐. 추가 지각력? 1포인트지만. 아까 이상했는데. 아까 컴퓨터가 이상했었는데, 자, 이 컴퓨터가 이상한 게 아니고 게임이 이상했었어요. 내가 빨간색 머리인데 갑자기 금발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물건을 샀는데 인벤에 안 들어왔어. 지금은 들어왔을래나? 거길 봐야겠다. 이거. 거래소 주문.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만료 기한이 있어. 내가 이걸 샀는데 안 들어왔어요. 돈은 나갔는데. 이걸 진카까지 갔거든. 진카? 근데 얘가 여기 거래소 주문엔 뜨는데 내 인벤엔 안 들어왔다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있다 들어온다는 이거밖에 없어 지금. 내가 정거장까지 갔는데 정거장까지 가서 산 물건이 인벤에 안 들어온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건데. 진카. 참나. 뭐였지 아까? 지갑 보는 게 뭐였죠? 계좌야 이게? 아니야, 내 개인 자산 보는 데가 있었는데. 개인 자산 어디서 보나요? 재무, 계좌, 계약. 아니던데? 개인 자산이라고 나오던데. 까먹었네. 어디 갔을까? 아무튼 그 개인 자산을 봐도 없더라고요. 응? 안 뜨네요, 여기에. 거래소에서 산 건데 이거는 근데 왜 떠 있는 거야? 취소할 수 있나? 근데 왜 안 들어오는 거죠? 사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니? 아니, 지갑을 어디서 보더라? 개인 자산이라고 뜨던데. 나중에 찾읍시다. 아무튼 그것도 안 들어오고 막 머리도 자동으로 금발로 염색되고 막 그래서 이상했어요. 서버가 이상한가 싶어서 껐어요. 벤처를 타고 갈 게 아니라 코얼서를 타고 갈 거고요.
이 피팅을 한번 확인하고 누릅시다. 수락을. 나 그냥 아무거나 다 꽂아 넣었어. 이걸 모르겠네. 나 이거 피트를 잘 모르겠어요. 이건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뭘 넣어야 좋은지 모르겠어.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고, 어쨌든 받은 거예요, 얘가. 그래서 받은 거는 나한테 쓰라고 준 걸 수도 있잖아요. 전력진단 시스템 이런 거 필요한가? 이런 건 왜 안 팔리죠? 이거 나 팔아보려고 그랬거든요. 안 팔리던데? 실드 회복 장치 이런 건 안 좋은 거야? 몇 번째 슬롯에 들어가냐? 정보? 미드 슬롯이야? 이거 별로? 소폭 상승한대, capacitor가. 그러면 달고 있어야 되나? 나 그냥 이거 무시하고 달고 다녔거든요. 이걸로 바꾸는 게 나은가? 사거리는 줄어들고 피해량이 상승하는 거예요. 이게 좋을까? 사거리도 좋은데 얘가 사거리가 길거든요. 얘를 빼봐. 얘를 빼고 너를 이걸로 피해량 7.7, 22, 22였죠?
와, 7.7에서 13.2. 근데 사거리가 10km 이내로 줄었어. 얘가 제일 길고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가봅시다. 써봐야지 뭐가 좋은지 알 거 아니에요? 뭐 수치 설명만으로는 잘 모르겠고, 드론은 갖고 가지 말자. 홉고블린을 샀는데 갖고 가지 맙시다. 이대로 갑시다. 내가 저거 보험도 들어놨어요. 제일 비싼 거 플래티넘. 터져도 어느 정도 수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갑시다. 바로
워프 드라이브 가동.
제 시 길인가 뭐 리버다 리버. 이게 데드 사이트인가 봐. 내가 미션을 수락하면 특정 채널이 열리나 봐요. 그래서 좌표나 이런 걸 못하게 해놓나 봐. 넌 뭐야? Acceleration gate네? 활성화하십시오.
워프 드라이브 가동.
갑시다. 와, 여기도? 아, 여기를 타라는 게 아니고 이걸 먼저 읽어야 되는데. 누가 얘를 뭐 어떻게 한다고? 아, 내가 잠깐만 왜 안 보여? 와, 왜 빨간 점 애들이 안 보였을까? 왜 안 보이지?
날 타겟팅하고 있는데 안 보였어. 가까운 애. 거리. 거리별로 내가 둬서 그렇구나. 종류별로 둬야 되는데. 오케이. 내가 죽고 있는데. 제일 가까운 애. 타겟팅. 다 켜. 아니야. 쟤한테 접근하지 마. 내가 타겟하는 애가 어디 있나요? 여기? 접근. 게이트를 얘네가 점거하고 있나봐요. <gasps> 맞았냐? 안 맞았냐? 맞았지? <gasps> 더 많이 나타났어. 가까운 애, 가까운 애. 타겟팅. 가까운 애 어디 갔어? 터졌니? 그 다음으로 가까운 애. 너 이리 와. 타겟팅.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까운 애. 접근. 더 가까운 애 있어. 타겟팅. 긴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어디야? 그 다음 누구야? 카메라 고정. 그 다음 타겟팅이 안 보여. 타겟팅을 해서 안 보이는 건가? 그리고 터졌고 타겟팅이 안 되니? 이거 다 수동으로 눌러야 돼?
네가 먼저. 접근. 카메라 고정.
캐패시터 소진.
Capacitor. Capacitor가 문제인가? 나 서버렸어요, 지금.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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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그냥 타겟팅해. 이래서 capacitor가 필요하구나. 카메라 고정. 카메라 고정. 다 끝났나? 이거만 따로 보는 채널이 저게 저건가 보다. 일단 전체에서 확인하고요. 두 대만 있는 거 맞네. 갑시다. 얘가 충전이 되려면 시간이 걸리네. 어떻게 하라는 걸까? 열고, 담고, 너한테 가고, acceleration gate를 활성화하는 게 다음 순서군요. 이건 전체라 안 보이는구나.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찾지? 걔네만 딱 나오게? 일반에 나와? 아니었는데. 잠깐만, 이 소유권 표기가 노란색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노란색 봤던 게 저런 것들인가? 뭐야, 호프 전 재구성기 뭐 이런 게 뭐야? 자, acceleration gate 활성화.
워프 드라이브 가동.
아, 닫기. 잠깐만. 어디? 전초기지가 어딘데요? 나 잘못 간 거 아니야?
전초기지가 어딘데? 여기야? 그게 어딘데? 그게 어디야? 이거야? 아이씨. 터졌어 벌써? 너 또 뭐야? 너 일로 와. 또 안 보여, 또. 이거 뭐야? 방어 센트리? 방어 센트리가 뭐지? 접근, 접근, 접근. 방어 센트리가 뭐야? 보자. 방어 센트리가 뭔지. 대상 보기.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어디서 봤더라? 어디서 봤어? 쟤가 날 대신 쏘는 거야. 나 많이, 많이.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얘 너무 세다. 나 터지겠어.
워프 드라이브 가동.
나 손상 많이 입었어. 하나 터졌는데 쟤 되게 세네? 그거 같아. 그 어제 프로토스에서 기지 앞에 포토캐논? 그런 식인데? 와, 수리됐네.
도킹 요청 중.
다행이다.
도킹 요청 수락.
쟤는 안 때리고 오는 거였나봐요. 시나리오가. 다행이다. 앞쪽에 다 까였었는데. 대화 시작. 미션 완료.
뭐 별 대답이 없어. 그냥 끝이에요? 걔를 왜 잡는지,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시나리오가 너무 없어. 넌 뭐야? 아, 이건 나중에 받아. 삼각형으로 뭔가 열리네. 자, 다음 거. 수송대 기습 현장에서 해적들을 격퇴하십시오. 함선 내구도가 위험 수준에 도달하면 워프로 지역을 벗어나 회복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 같은데? 공격을 피해 도망친 광신도가 아마르 해군 함선 한 척을 훔친 후 자신의 대원을 이끌고 성좌의 테러를 감행하는 방식으로 복수하러 돌아왔습니다. 가서 무자비함이 뭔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미션 수락 시 소형 장갑 수리 장치. 이거 내가 갖고 있는 거죠. 이미 갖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겠네. 끊고 가야 될 것 같네요.